배우와 함께 뮤지컬의 재미와 매력을 예리하게 들여다보는 뜨거운 시선. 오늘은 어떤 뮤지컬을 만나볼지 화면으로 직접 보시죠.
평범한 사람들 날 이해할 수 없지. 모든 게 다 괜찮아. 그 누구도 방해할 수 없는 이곳.
다가올 나의 밤을 위로해줘.
그 기억을 향해 걸어가.
혼자가 익숙해지.
추억 속 우리의 혼자여도 완벽한 여기 이곳.
네, 뮤지컬 너를 위한 글자의 배우 강필석 씨와 함께 작품 살펴봅니다. 어서 오세요.
아, 어서 오세요.
와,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강필석 배우는 뮤지컬 팬들이라면 진짜 공뜸에서 언제 모시냐 막 저한테 강한 요구를 할 만큼 이런 바람 빠지는 웃음을 가지고 <laughs> 저희 시청자들과 인사 좀 나눠주세요.
오, 음. 어, 왜요, 왜요, 왜요?
안녕하세요. 음, 뮤지컬 배우 강필석입니다. 너를 위한 글자에서 투리 역할을 맡았고요. 이번에 공뜨미에 나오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네, 아,
아, 고맙습니다.
역시 목소리가 너무 좋으시네요.
환영합니다. 네.
아,
예.
아니, 저는 강필석 배우 하면은 사실은 굉장히 많은 작품들이 제 머리에 스쳐가요.
음.
광화문 연가도 있었고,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도 있었고,
음.
나나히.
네, 맞아요.
어, 또 번지점프를 하다도 하셨었죠.
네, 네, 네.
예, 너무 가슴 아픈 그 모습을 보여주셔서 너무 인상적이었는데 상도 받으셨었죠.
<laughs> 네. 네.
남우주연상 받으신 게 삼 년 전에.
삼 년 전에.
오.
네.
그 상 받으실 때 우셨던 걸로.
네.
네, 맞아요.
네.
음. <laughs> 그러니까,
그 뒤로 울보라고 계속 놀림을 받았어요.
네.
예. 너무 철철 우셨어요.
근데 약간 그때, 근데 받을 때 약간 북받쳐 올루니까,
네.
맞아, 맞아.
그쵸?
네, 그렇더라고요. 그때
그 모습 좀 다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별걸 다 요구한다. 눈물 요구.
요정이라는 별명도 있으시다고 들었는데
음.
네, 맞아요.
남자 배우한테 뭐 이것도 편견일 수 있지만 요정이 어떻게?
그냥 재밌으시라고 만들어주신 것 같은데요.
어.
그러니까 자, 아니, 직접 얘기하기 좀 쑥스럽겠죠.
예. 예.
그래서, 예.
아, 아, 제가 뭐 요정 같아서 요정이라고 진 건 아니고요.
네.
그때 되게 좀 그런 별명들을 많이 져주셨던 것 같아요. 뭐 되게 우람한 남자 배우인데
오.
예.
네.
그 남자 배우에게 이제 소녀라고 지고.
아.
아.
근데 처음에는 그냥 아, 왜 이러시지? 이러다가 지금은 아주 저도 재밌게
어, 그냥 받아들이셨어요.
어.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네.
예. 인터뷰할 때 이제 요정 씨라고 부르죠.
응.
강요정
아,
아, 그래요.
씨라고.
그러지 마세요.
예.
아, 그러지 마세요.
<laughs> 강요정 씨로.
아니에요. 이제 그만.
예.
그만.
받아들이셨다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자, 오늘은 그러면 요정 강필석 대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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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리 강필석으로
네,
어.
네.
저희 공뜸이를 찾아주셨는데 너를 위한 글자 어떤 작품인지 좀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좋습니다. 네. 네.
음.
이탈리아의 작은 마을에서 마나롤라라는 곳에서 펼쳐지는 이야기인데요. 거기서 이제 어린 시절을 함께 보냈던 이제 세 친구가 작용 반작용을 하면서 되게 많이 배려해주는 그런 뮤지컬이라 뭔가 이야기를
네.
봐야지 알겠군요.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화면으로 준비해봤으니까
네.
아, 좋습니다.
투리의 설명과 함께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죠.
R A 오메가 A R B 오메가 B F equal minus K X. 시계의 초침 소리도 신경 쓰이는 이 시간 정해진 법칙 속 그 안에서 창조되는
저는 왜 요정이라 불리는지 알 것 같아요.
알아요, 맞아요.
눈빛이 우리 강필석 씨 눈빛이 너무 그 세상 사람 같지 않아요.
네.
무슨 소리시죠?
예, 예.
사람이 아닌 동물도 좀 생각나요. 사슴 같은.
어, 오, 진짜.
음.
아, 이미 표정이 요정이신데요.
아, 아닙니다.
네.
뭔가 그 표정에서 관객들하고 이렇게 대화하거나 교감하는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아마 어, 우리 팬들이 강필석 씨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예.
빨간색 지붕 노란색 대문 모든 게 그대로인 마나롤라. 나만 훌쩍 커버린 시간들.
고향만이 줄 수 있는 위로 좁은 골목길 풍경이 내 마음을 뛰게 해.
꿈에서도 그리웠던 여기.
세트가 참 예쁘더라고요. 저는 진짜 이탈리아를 간 것 같은 느낌?
네네. 네.
왜 이렇게 계단도 있고 알록달록한 돌로 만든 길도 있고 지붕 그 위에
음.
음.
꽃 피어 있는 모습.
맞아요.
또 공연장은 이렇게 proscenium arch라고 해서 이제 공연장에 공간을 만들어주는데 그것을 다 꽃으로 장식을 해놨더라고요.
네.
그래서 정말 저도 제 마음속에 있는 이탈리아 그런 풍경 속에 있는 고향 같은 마을에 간 느낌도 들어서 참 좋았습니다.
그런 걸 되게 많이 신경을 연출과 디자이너께서
음.
세트가 너무 예뻐요.
근데 이게 마나롤라가 가상이 아니라 레알로다가 있는.
네네.
네. 저 이탈리아에 되게 유명한 다섯 개 마을이 있어요. 칭퀘테레라고 있어요.
네네네.
그 중에 마을 중 하나인 것 같은데.
아.
저 정말 자주 가봤거든요.
예.
에스엔에스로.
에스엔에스에서.
요즘 난리 났어요, 에스엔에스에서. 그래서 자주 봤어요, 저기.
우리 첫 번째 글감.
소나기.
어, 소나기는 강우의 세기가 갑자기 크게 변하는 현상으로 적운과 적락운 사이에서 발생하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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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기 미안 미안한데 우리 지금 모임 중이거든.
적운과 적락운이 형성되기 위해서는 대기의
조금만 조용히 해줄래?
아, 나, 나도 지금 모임 중이야.
도미닉, 오늘은 네가 먼저 읽어볼래?
어. 어, 그래. 갑자기 맑은 하늘에서 빗방울이 하나 둘씩 떨어지기 시작했다.
이 장면은 정말 하면서도 너무 재밌어요.
음. 소나기를 주제로 두 작가가 글을 쓰려고 하는 장면인 거죠?
아, 황순원 씨의 소나기요?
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네, 그냥 소나기.
아, 그냥 소나기요?
그냥 소나기.
네, 네, 네.
아, 죄송해요.
저분들이 황순원 씨 소나기.
아, 그러니까 저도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지금. 아, 아, 그래서 뭐지 저게 크로스오버인가?
이탈리아.
네. 그러니까 이 장면을 문과와 이과의 대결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소나기를 주제로 한 명은 굉장히 감상적인 얘기를 하고 한 명은 정말 소나기의 현상에 대해서 얘기를
네.
그렇죠.
하고. <laughs> 네.
갑자기
달라진 그의 세상에서
내리는 소나기 뜨거워진 열기로 가열된 지표면 활발하게 내리는 소나기
툭툭 무심히 떨어지는 빗방울을 두 손으로 가려봐도 피할 수 없던 소나기.
이런 부류의 작품들은 실화를 배경으로 했기 때문에 실제 있었던 일이 배경이니까 더 그럴싸하고 더 공감을 하게 되는 예, 그런 배경이 되는 게 아닌가.
맞아. 음. 음.
실제 기록에 보면 그 페레그리노 투리라는 인물이 실제 있었어요.
아.
예, 근데 친구가 백작 부인이었었는데 이 백작 부인을 위해서 타자기 혹은 타자기에 들어가 있는 그 종이 있잖아요.
네. 네네.
검은 종이 이렇게 탁 치면은
예, 예.
찍혀 나오는.
그렇죠. 그 종이를 발명한 사람이 바로 투리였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네.
근데 투리하고 캐롤리나가 정말 연인이었나는 사실은 설이 많아요.
음.
네.
네, 왜냐하면 그 백작 부인이 남긴 편지만 지금 남아 있는데 편지에 그런 문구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친애하는 나의 친구 투리에게.
아.
근데 이걸 가져다가 이천십 년인가 여루 작가가 소설을 하나 쓴 거예요.
음.
둘을 연인처럼 묘사한.
아하.
그래서 그 소설에서 뮤지컬이 나오게 돼서 예, 이 작품이 등장을 하게 됐습니다.
모티브를 가지고 와서. 네.
어, 저 그 소설 얘기는 처음 들었어요.
아, 그러세요?
네네네네.
제가 역시 평론가라서.
네, 프로가 권위 있어졌어요.
공뜨미래서.
네.
투리는 진짜 약간 진짜 괴짜스럽고 그동안의 성격이랑 굉장히 많이 달라요.
네. 네. 신나요, 그래서.
아, 그래서 신나요?
네.
어느 쪽이 더 가까우세요? 투리의 모습과 강필석은?
어, 투리에 더 가까운 것 같은데요.
아.
네.
아, 그래서 그런지 아까도 브이씨알 볼 때 보니까 정말 행복해 보이셨어요. 진짜. 그리고 제가 꼭 저, 제 앞에서 얘기하시는 것처럼 되게 웃으면서 말씀하시니까 그게 되게 행복해 보이시더라고요.
네, 네, 투리라는 역할 지금 굉장히 훈훈하게 얘기를 하시는데
네.
네.
사실은 한 번에 승낙하지 않으셨다면서요.
아, 그거는 사실 너무 설레고 너무 좋아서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제가 이제 불혹이 넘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이 작품을 제가 과연 하는 게 득이 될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작품에 활기찬 에너지가 돌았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네. 음. 네.
대본을 봤을 때. 아, 이것은 저보다 어, 더 이걸 돋보이게 해줄 배우들이 너무 많을 것 같다.
음.
음.
그래서
오.
이렇게 했었는데 또 내심 하고 싶은 생각은 막 이렇게 드는데 아, 근데 아니야 아니야.
네. 음.
와,
진정해.
양쪽에서 싸운 거예요, 지금.
네네네.
어.
그러다 넘어갔죠.
진짜 인, 인간이 되셨다. 나 같으면 그냥 뭐 돈 대고 보는 거는 무조건.
네. 세속적. 아니에요.
어, 야, 그러면 결정적으로 나이 필요 없어.
네.
나 할래.
네.
결정의 순간 어떤 게 작용했을까요?
어, 사실 표면적으로는 이제 그렇게 보일 수 있지만 여기 극에서 주는 어, 메시지에 주목하자.
음.
어, 이것은 뭐 오십 대가 해도 육십 대가 해도 칠십 대가 해도 충분히 감동적인 이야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거기서 좀 용기를 얻어서 어, 해야 되겠다.
네. 어허.
이 메시지를 잘 전달하자.
네.
근데 또 이제 제목 보면 너를 위한으로
음.
네.
시작이 되잖아요.
맞아.
네.
인류 역사에 있어서 사랑 때문에 위대한 일을 성취해낸 경우 이런 것들이
네.
음.
많거든요.
아.
어.
기존에 없었던 것들을 만들어내고
어, 어.
아.
예, 그런 것으로부터 오는 감동이 분명히 있죠.
그렇죠.
네.
예, 예.
제가 알기로는 천구백 년대 얼딜슨이라는, 얼딜슨이라는 사람이 아내가 계속 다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좀 어떻게 하면 좀 수월하게 상처를 좀 아물게 할 수
음.
어.
음.
있을까 그러다가 만든 게 일회용 반창고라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예.
어.
오.
그래서 그런 것처럼 사랑이 만들어내는
신기하다.
오, 맞아.
발명품이잖아요. 어떻게
네.
너를 위한 반창고.
보면. 예. 그렇죠.
오.
너를 위한 반창고
예.
근데 그냥
멋있다.
예.
반창고보단 너를 위한이 붙으니까 확실히 다르다.
아,
어.
그죠?
그니까.
예, 예.
아, 너를 위한.
언젠가 뮤지컬로 나오면 좋을 것 같은 영화도 한 편 있었어요.
뭐요?
어떤 거요?
로렌조 오일이라고요.
음.
네.
아이가 아프니까 엄마가 그 엄마 아빠가 약을 계속 발명하는 거예요.
네.
어,
음.
음.
정말 의학자도 아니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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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결국은 그 아이는 낫지 않고요. 그 약 때문에 똑같은 병이 걸린 아이들이 다 낫게 되는.
아.
나중에는 로렌조 오일.
예, 그래서 아들 이름을 붙여서 그 약 이름을 로렌조 오일이라 붙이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동기부여가 사랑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어.
저는 음악도
음.
맞아요.
그렇고 뭔가
네.
음.
사랑으로 움직이는 것들이.
맞아.
네.
드라마도 막 사랑 얘기하면 그냥 다 자기인 것 같고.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공뜨미 식구들에게 사랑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
예. 관심 좀 가져주세요.
저도 항상, 저는 항상 바닷가에 사는 게 꿈이었거든요.
네.
음.
근데 이 작품 무대에 설 때마다 진짜 거기를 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은 안 드시나요?
네. 아, 무대에 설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질 않고요.
네. <laughs> 네.
사진이나 이런 걸 보면 너무 가보고 싶어요.
아,
왜냐면 이 마나롤라에서 벌어졌다라고 하니까 얼마나 또 많이
네.
오,
찾아봤겠어요.
네.
이걸.
마나롤라. 아.
아, 어떻게 이런 마을이 있지?
아, 너무 좋은 거예요. 그 마을이 되게 작대요, 실제로.
음.
음흠.
음.
너무 작대요. 제가 사진으로 느꼈던 걸 그냥 무대에 구현하고자 어, 무대 디자인도
아.
네.
네.
너무 그렇게 이제
음.
아, 구현이 잘 됐어요.
나와줬잖아요.
네, 네, 네.
저도 그래서
네, 네, 네.
네.
잠깐 봤는데도 진짜 한번 진짜 가보고 싶다.
어, 마나롤라에.
네, 너무, 너무나 가보고 싶어요.
그쵸?
네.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저 공연을 보면서 오히려 간 느낌이 들거든요.
네.
맞아요.
네.
실제로 뭐 이렇게 뮤지컬이나 영화나 이런 문화 콘텐츠를 보다가 그 장소가 너무 멋있을 것 같아서
음.
음, 음, 음.
찾아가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어요.
아, 그럼요.
음.
예, 마나롤라도
네.
음.
그런 대표적인 경우가 아닐까. 이렇게 세트가 잘 녹아 담겨져서 나중에 그곳이 관광지로 유명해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마마미아 같은 경우가 예, 영화를 찍었던
그렇죠.
음, 음, 어, 어.
그리스 섬은 지금 뭐 다 사람들이 찾아가는 장소가 됐을 정도고요.
음.
그렇죠.
저는 너를 위한 글자도 보면서 특히 배경이 이제 영상으로 처리가 되는데 정말 파란 바다가 이렇게 촥 넘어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이 너무 예뻐서 야, 올해도 한번 시간이 되면 가보고 싶다.
음.
네.
여름이 다 가기 전에 갈 수 있으면 얼마나
네.
음.
행복할까 이런 생각을 잠깐 했었습니다.
아.
자, 그러면 이쯤에서 마나롤라에 살고 있는 투리를 좀
네.
아.
더 화면으로 만나볼게요.
봐, 뒤에. 그 문! 그거 왜 그렇게 열어놓고 지내는 거야? 여기가 아무리 안전한 마나롤라라고 해도 절대 안심하면 안 돼. 위험은 언제 어디서나 도사리고 있는 법이니까 저렇게 문을 열어놓고 지내면은.
너 지금 나 걱정하는 거야?
얼레리 꼴레리. <laughs>
아니, 날 걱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 말고 날 위해서 문 단속 잘하고 지내줘.
되게 잘 찍으셨네요.
전에 말했잖아, 우리 집 문 고장났다고.
어.
어.
저는요, 사실은 저 장면 나오기 전에 문이
네. 네.
이게 뭐야?
안 닫히는 거예요.
발명품?
그래서 저 세트가 고장이 났구나.
네네네네. 아,
아하.
제가 막 긴장을 하고 저거 어떡하지?
아,
누가 가서 좀 닫아줬으면 좋겠는데 뭐 이런 생각을
아,
실제로 고장난 상황이었던 거죠.
했었어요. 네, 네.
예.
왜냐하면 정화 씨가 계속 문을 닫는데
빛을 너무
음.
그게 계속 열리는 거예요.
조금만 밝아도 눈이 시려.
제가 그냥 막 손에 땀을 쥐면서
아.
아, 이걸 너 해.
봤다니까요.
첫 공 때는 제가 완벽하게 닫았어요.
이거 지금
그래서 문제가 됐어요.
아, 오히려
네. 문이 고장 나야
네네네.
생겼군요.
되는데.
네네네.
어차피 나한테 해로우니까.
아, 너무 예쁘다.
<laughs>
어, 나 안 그래도 무서웠는데 이거 있으면 촛불 안 켜도 집이 환해지겠네. 아, 너무 고마워. 내가 지금까지 받은 선물 중에 제일 좋아, 제일 제일.
아, 아니야. 아, 그렇게 좋아할 만한 거 아닌데.
<laughs> 어, 예쁘다.
어, 간다? 간다, 간다고.
안녕.
어, 간다. 많은 걸 바라지 않아. 성공 따윈 원하질 않아. 그저 다시 누군가가 내 작은 발명품으로 미소 짓는다면
목을 관리하기 위해서 특별히 뭐 하시는 일 같은 것도 있으세요?
아, 물을 많이 마십니다.
물.
어, 저 물 좀 먹어야겠네요.
물이 최고죠. 네, 물, 물이 최고예요. 물과 잠.
아.
잠을 많이 잡니다.
음, 저나 배 작가님이나 물을 많이 마시는 것 같은데 저희는 왜 근데 노래가 안 될까요?
아, 정말 많이 드셔야 돼요.
왜 저까지 엮으세요?
아, 노래 잘 부르시잖아요, 우리 작가님.
네, 좀 멀쩡히 물 잘 먹고 있었는데.
우리 가창력 담당인데 여기서. 아니, 작품 분위기가 정말 너무 좋아갖고
음.
네.
배우들끼리도 되게 즐거울 것 같은데 혹시 분위기는 좀
맞아.
네네네.
어떤가요?
음.
제가 막 이런 역할 하는 걸 또 언제 보겠어요.
네.
후배 또 배우분들도.
네, 네.
그러니까 너무 그냥 재밌나 봐요, 그게.
음.
사실 웃음이 많으면 분위기가 뭐 조, 좋아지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이게 또 프로듀서가 그 김수로 씨하고 김민종
음.
아.
씨라고.
네.
네네네네네.
근데 야, 프로듀서 안목이 있으시네요, 작품 보니까.
네.
맞아, 맞아.
네.
요즘 두 분이 대학로 뮤지컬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음.
아무래도 두 분 다 뭐 유명 배우 출신이시다 보니까 다양한 체험이 다양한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데에도 하나의
음.
음, 그럴 수 있죠.
배경이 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했었습니다.
음.
네.
네.
제가 또 이게 음악에 관심이 많아갖고요.
맞아.
음악이 어떻게 나오나 보는데 여기는 이 층 무대 이렇게 이 층에 신사이저랑 현악기가 있더라고요.
음.
네네네.
네.
저 스스로한테 이제 감탄을 한 게, 근데 딱 듣는데, 어?
네.
이거 라이브로 때리는 것 같은데?
아, 때려요.
네.
때려.
<laughs> 그쵸.
느낌이 확 오더라고요. 아,
맞아요.
네.
스스로에게 감탄했어.
음.
오.
그걸 알아챘구나.
아, 아, 내가 대단하구나.
네.
음악적 소양이.
작품 얘기하시.
소름.
네.
와.
나 자신에게 소름.
네, 어.
네.
야, 내가 듣는 귀가 있어.
네.
네.
네, 어, 너무.
어.
근데 라이브 음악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 그 느낌, 그게 있거든요,
맞아.
어, 네네네네.
진짜. 그래가지고 그게 참 매력인 작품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네. 어, 전 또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우리 강, 강필석
음.
네.
배우님 최고로 뽑는 그 넘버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어, 그 타자기를 만들어
아.
음, 음.
주면서 이제 캐롤한테 부르는 그 음악이 약간
네.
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어.
공뜨미 시청자들을 위해서 직접 공연 속 넘버를 준비하신 우리 강필석 배우의 노래를 청해 듣겠습니다.
매일매일 나에게 말했지, 나만의 세상은 완벽하다고, 아무도 필요치 않다고. 그런 내게 아름다운 네가 왔어. 나만의 세상을 흔들고 내 손 따스히 잡아준 너, 이건 너를 위한 작은 발명품. 너만의 세상에 갇혀있지 않게 해줄게. 계속 꿈을 꿀 수 있게 해줄게. 어둠 안으로 꼭꼭 숨지 말고 마음의 빛을 간직해. 이건 너를 위한 글자, 이건 너를 위한 글자. 어둠 안으로 꼭꼭 숨지 말고 마음의 빛을 간직해. 이건 너를 위한 글자, 이건 너를 위한 글자. 너를 위한 글자.
저희 공뜨미에서 꼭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뮤지컬 제목으로 N행시 하기. 이번 주는 그 제목 말고 그 배경지가 되는 마나롤라로 한번 N행시 도전하시겠습니까?
아, 아, 이번, 이번 주에요?
네.
좋다, 좋다, 좋다.
마나롤라요?
네.
네. 원래 다 제목으로 했었는데.
예.
아,
네.
네. 운을 띄워드릴게요.
네.
롤롤롤, 어.
네.
마!
마나롤라에서
나!
나와 함께
어.
롤!
롤자.
오!
라!
와! 저 제일 좋았어요. 엔행시 중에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이.
정말 최근에 만나본 그 뮤지컬 작품 가운데 가장 가슴이 따뜻해지는 그런 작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뮤지컬 너를 위한글자, 힐링이 필요하신 분들께 정말 강추하는 작품이 됐는데요. 강필석 배우님 오늘 감사합니다.
아, 예.
요정 모시고 방송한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